안녕하세요. 저는 시대인재 N4기를 졸업하고 연세대학교 의예과에 합격한 김건희입니다. 수능 전날에도 평상시랑 똑같이 생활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고사장 다녀온 뒤에는 라이브러리 들어가서 공부를 했는데요. 그때 한 공부로는 국어랑 영어 EBS를 훑어보고 과탐 실모를 한 개씩 풀어보면서 감을 유지하려 노력했습니다. 수능 당일날 긴장은 별로 안 됐습니다. 고사장 들어가서 국어시험 전까지 김은양 선생님 EBS 자료 보면서 마음을 다잡았던 것 같습니다. 국어는 지금 내가 볼 시험이 평소 보는 모의고사랑 다르지 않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45문제에 대한 명백한 답을 찾자 이런 생각으로 시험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 수학은 난이도가 굉장히 무난하다고 생각을 해서 검토에 힘을 들였습니다. 검토하는 과정에서 한 문제 틀린 것을 발견하여 고쳐냈고 그래서 되게 안도했습니다. 점심시간에 기억에 남는 것은 제가 가져온 반찬으로 미역국이 있었는데요. 미역국이 굉장히 따뜻하고 부드러워서 속이 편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때 되게 마음의 안정이 왔던 것 같습니다. 영어는 시험 볼 때 난이도가 되게 쉽다고 느껴져서 1등급은 쉽게 나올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화학은 19번까지는 되게 무난하게 풀었었는데 20번을 문제를 잘못 읽어서 되게 시간을 오래 끌었어요. 그래서 다른 문제 검토할 시간이 없어서 조금 불안한 마음이었습니다. 생원은 난이도는 무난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4페이지부터 검토를 하는 과정에서 마지막에 1페이지에 잘못된 걸 발견해서 고치고 나니까 한 5초 뒤에 종이 쳐가지고 되게 아찔했습니다. 채점은 생명시험이 끝나고 OMR 답안지를 낸 뒤에 핸드폰을 돌려주시는데 그때 국어랑 수학을 채점했습니다. 국어를 2개 틀리고 수학은 다 맞은 것을 확인하고 고사장을 나오면서 친구들과 탐구 답안을 비교했을 때 탐구 답안이 좀 달라서 좀 불안한 마음도 있었습니다. 영어랑 탐구 답지가 나온 뒤에 다 채점을 하고 국어만 2개 틀린 것을 확인했는데 괜찮은 성적이었지만 그 성적이면 연세대학교에 입학하기 힘들 거라는 생각에 조금 아쉬웠습니다. 재수를 하고 새로 대학교에 입학을 했는데 수능 성적이나 좀 대학에 대한 아쉬움이 남았었어요. 그 아쉬움을 가진 채로 대학 1학기 생활을 했는데 코로나로 인해 비대면 수업이었고 또 학교에 정이 붙을 일이 없었어가지고 좀 반수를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 과정에서 시대인재 반수반에 지원해보니 장학금을 지원해줘서 부담감도 적어서 반수를 결심했습니다.
시대인재를 선택한 이유는 서바이벌 때문입니다. 저는 이 서바이벌 컨텐츠를 되게 높게 평가하는데요. 그 이유는 이 서바이벌이 평가원급의 퀄리티를 가지고 있으면서 이 서바이벌을 매주 풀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수험생활에 되게 큰 이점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재수종합학원을 다니고 시대인재 단과를 듣는 것보다 시대인재 재수종합을 선택해서 듣는 게 경제적으로나 시간적으로나 이득이라 생각했습니다. 시대인재 재종의 가장 큰 장점은 자습실 환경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습실이 쾌적하고 답답하지 않아서 공부하기에 최적화된 환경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서바이벌뿐만 아니라 다양한 양의 컨텐츠를 접할 수 있어서 좋았는데요. 그 예로 리바이벌, 엣지, 브릿지 이런 컨텐츠들이 새로운 유형의 문제를 접하고 연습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었습니다. 삼수 때는 그 전과 비교해서 마음가짐이 가장 달라졌던 것 같습니다. 특히 사설 모의고사를 보고 일희일비하지 않으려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현역 때와 같으면은 시험을 잘 봤을 때 나는 이 과목 공부가 끝난 것 같고 더 이상 안 해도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가졌다면, 삼수 때는 시험을 잘 보면은 이 모의고사는 더 배울 점이 없는 모의고사고 못 봤다면은 여기서는 개선해서 분명히 수능 때는 곧 맞춰야 한다 이런 생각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저는 국어가 가장 어려웠습니다. 그 이유는 수학이나 탐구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떤 문제를 틀리면 그 문제에 대한 풀이법을 공부해서 다시 맞출 수 있다는 자신이 있었는데, 국어 같은 경우에는 내가 문제를 틀려도 왜 틀린지 잘 모르겠고 어떻게 하면 이런 유형의 문제를 다시 풀 수 있을지 그런 점에 대해서 좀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가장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어를 풀고 나서 어떤 문제든 틀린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에 대한 오답을 오래 하는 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오답을 하면서 이 문제를 내가 왜 틀렸고 어떤 잘못된 생각을 했고 이 잘못된 생각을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시대인재 마지막 원래고사에서 국어를 100점 맞은 것을 확인하고 국어에 대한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그때 시대인재에서 공부해왔던 것대로 남은 기간을 마무리한다면 수능도 잘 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장 자신 있던 과목은 생명과학입니다. 왜냐하면 생명과학에 흥미가 많았어가지고 시간이 남거나 공부하기 싫을 때 항상 생명과학을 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실력도 올라갔습니다. 생명과학이 워낙 컨텐츠가 다양한데 굳이 그 컨텐츠를 다 찾아서 풀기보다는 저는 시대인재 내의 컨텐츠에만 집중을 했습니다. 시대인재 서바이벌이나 리바이벌, 그리고 재종 전용 모의고사들 이런 것들 위주로만 풀면서 다 맞은 모의고사도 다시 보고 잘 푼 문제도 새로운 풀이법을 연구하면서 오래 본 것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자신 있는 과목이다 보니까 문제를 틀렸을 때 압박감이 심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압박감을 잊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수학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개정되면서 추가된 수원에 대한 공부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리바이벌과 브릿지 같은 시대인재 컨텐츠를 이용해서 수원에 대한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소화했고요. 그 뒤에는 시대인재 서바이벌 아니면 재종 전용 서바이벌 이런 거 통해서 실전 연습을 했습니다. 영어 같은 경우에는 EBS 연계 공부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시대인재에서 나오는 EBC연시나 오렌지 선생님의 개인 자료 통해서 다양한 문제의 EBS 문제를 풀어보려고 노력을 했고요. 후반부에 들어가서는 오렌지 선생님의 EBS 선별 자료를 통해서 수능장에서 내가 EBS 연계를 체감할 수 있도록 그 선별 자료를 내내독했던 것 같습니다. 화학은 개정되면서 달라진 부분이 많아서 연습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대인재 리바이벌, 엣지, 그리고 강준호 선생님, 이윤희 선생님 개인 자료 통해서 많은 양의 문제를 소화했고요. 또 시대인재 서바이벌, 재종 전용 서바이벌을 통해서 실전 연습까지 했습니다. 그럼에도 조금 어려움을 겪었던 중화반응 부분은 제가 직접 예시를 써가면서 공부해서 수능날에는 내가 아는 유형의 중화반응이 나오도록 노력했습니다. 저는 기출을 무의미하게 반복하는 것보단 낯선 문제들을 풀기 위해 사설 모의고사를 푸는 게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기출에 나온 개념, 논리 구조를 학습해야 하는 것은 분명하지만 그것을 학습했다면 무의미하게 다시 반복하기보다는 낯선 문제를 푸는 법을 배우기 위해 사설 모의고사의 힘을 빌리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현역 재수 때 많은 양의 기출을 봤기 때문에 이번에는 시대인재 컨텐츠, 서바이벌, 리바이벌 이런 문제를 통해서 낯선 문제들에 대한 대처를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시대인재를 다니다 보면은 굉장히 많은 양의 자료가 쌓이는데 저는 이 자료의 압박감을 느끼지 않고 잘 소화해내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양만큼 정해두고 그 양 꼭 하자 이런 식의 생활수칙을 정해두고 지켰습니다. 아무래도 재종을 다니다 보면은 매일 일상이 반복되니까 그거에 질리고 힘들기 마련인데 그럴 때마다 저는 제가 선택한 재수 생활이니까 이 힘든 건 당연한 거고 이겨내서 좋은 결과를 맞이하자 이런 생각으로 버텼던 것 같습니다. 매니저쌤들은 다들 친절하셨습니다. 저는 처음에 시대인재 들어올 때 담임 선생님이 없다는 것 때문에 관리가 잘 안 될 것 같아서 걱정을 했는데 생활 매니저쌤, 학습 매니저쌤 이렇게 분업화되어 있어서 저를 관리해 주시는 느낌이 드니까 되게 학습하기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시대인재 컨설팅을 받기 전까지는 연세대학교에 합격할 수 있을까 이런 의구심이 있었는데 컨설팅 당시에 선생님께서 무조건 합격한다 말씀을 해주셔서 믿고 의지하고 지원할 수 있었습니다.
빌보드는 제가 시험을 잘 보든 못 보든 항상 잘 보는 친구들이 붙어 있어서 크게 연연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 친구들과 경쟁하려 생각한다기보다는 내가 잘 볼 수 있도록 자극받는 용도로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수험 생활은 자기 페이스대로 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이 어떤 공부를 하든 어떻게 공부하든 그런 거는 상관하지 말고 자기가 수능날에 고득점을 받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고민해서 수험생활 한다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